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20일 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31절과 37절 오늘 본문은 특별히 성령을 거역하는 죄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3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아멘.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이 말씀은 피조물인 사람은 유한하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 주고받는 것 사이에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착각도 있을 수 있고 이해하지 못함이 있을 수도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성령을 모독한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를 끝까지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용서하심을 받지 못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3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는다 는 말씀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어떤 구원을 얻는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베드로도 그랬듯이 인자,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해서 설령 예수님을 내가 배신하고 부인한다 하더라도 회개를 통해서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용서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을 끝까지 거역하면 용서하심을 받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것을 모독하여 거절하면 남은 은혜는 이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33절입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직역으로 풀면은 이런 뜻이 됩니다. 나무를 좋게 하라. 그러면 그 열매가 좋을 것이다. 나무를 나쁘게 하라. 그러면 그 열매도 나쁠 것이다. 지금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이 영적인 모습을 좀 더 파헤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에서 당연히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의 삶이 좋지 못한 열매를 맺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거절하는 모습은 단순히 어떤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단순한 감정에서 나온 것도 아닙니다. 이미 오래 전부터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부패한 종교적 형식과 전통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행하는 모든 일이 다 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존경을 받고 가르침을 얻는 그런 자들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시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자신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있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다고 자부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지금 굉장히 또 심한 말씀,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34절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아멘. 독사, 뱀이라는 것은 사탄의 상징이었고 대표적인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이 지금 먼저 예수님께서 행하는 이 치유 이적을 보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 즉 사탄을 힘입어서 하는 것이라 떠들어댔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바로 너희의 그 마음, 그 속이 그렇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과 같습니다. 사람이 술에 취하면 알코올의 지배를 받아서 그 영향 아래에서 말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자기가 무슨 행동과 무슨 말을 하는지 기억조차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말하는 것도 독사로 대변되는 사탄의 영향 아래 있지 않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군가를 끊임없이 정죄해서 자신들의 그 의로움을 나타내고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이 정죄의 대상에는 지금 예수님도 포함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행하신 이 하나님의 일을 악한 일로 정죄하여서 바로 자신들의 그 의로움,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귀신을 축출하신 일은 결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고 죄인은 더욱 할 수 없는 일이고 이것은 명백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이긴 일이고 귀신이 패한 일입니다. 이 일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한 일이라고 하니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지금 성령을 모독하고 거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36절과 37절에서 바리새인들과의 논쟁 가운데 이 비교적 길었던 이 가르침을 마지막 심판날에 있을 경고로 마무리를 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말을, 언어의 비중을 두고 심판과 연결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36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아멘. 신문을 받으리니의 뜻은 되돌려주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악인은 자신이 쏟아낸 악을 되돌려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 말, 언어에 의해서 심판을 받는다고 하셨는가? 그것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 곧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의 태도, 인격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는 말이 곧 우리 자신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무익한 말이나 또는 무가치한 말을 해서 오해를 받거나 곤란한 상황을 경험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한두 번 정도는 실수로 말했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그 말과 언어에는 우리의 내면의 것들이 반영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한 것 때문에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긍정적인 평가나 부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하물며 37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말로써 의롭다 함을 받거나 정죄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지극히 상식적이며 결국 마지막 날에 실제로 드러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말씀을 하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아멘. 오늘 하루 삶의 자리가 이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자랑이나 우리 스스로를 내세우려던 그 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려고 하는 내 언어와 내 생각과 내 계획들은 뒤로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말과 행동으로 성령의 역사와 말씀의 능력에 힘입어서 살아가는 그리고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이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더욱 함께 지어져 가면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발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세울 것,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 그리고 언어, 그리고 나의 행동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힘입어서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께서 말씀하시듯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열매, 좋은 열매, 쓰임받는 열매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